다 함께 찬송가 백구십구 장, 백구십구 장 부르시면서 새벽 예배를 시작합니다. 백구십구 장입니다.
나의 사랑하는 책 비록 헤어졌으나 어머니의 무릎 위에 앉아서 재미있게 듣던 말 그때 일을 지금도 내가 잊지 않고 기억합니다. 귀하고 귀하다 우리 어머니가 들려주시던 재미있게 듣던 말 이 책 중에 있으니 이 성경 심히 사랑합니다. 옛날 용맹스럽던 다니엘의 경험과 유대 임금 다윗 왕의 역사와 주의 선지 엘리야 바람 타고 하늘에 올라가던 일을 기억합니다. 귀하고 귀하다 우리 어머니가 들려주시던 재미있게 듣던 말 이 책 중에 있으니 이 성경 심히 사랑합니다. 예수 세상 계실 때 많은 고난 당하고 십자가에 달려 죽임 당하니 어머니가 읽으며 눈물 많이 흘린 것 지금까지 내가 기억합니다. 귀하고 귀하다 우리 어머니가 들려주시던 재미있게 듣던 말 이 책 중에 있으니 이 성경 심히 사랑합니다. 그때 일은 지나고 나의 눈에 왕하고 어머니의 말씀 기억하면서 나도 시시때때로 성경 말씀 읽으며 주의 뜻을 따라 살려 합니다. 귀하고 귀하다. 우리 어머니가 들려주시던 재미있게 듣던 말이 책 중에 있으니 이 성경 심히 사랑합니다.
아멘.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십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낳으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신명기 십구 장 십사 절에서 이십일 절입니다. 신명기 십구 장 십사 절에서 이십일 절까지 말씀입니다. 십사 절에서 이십일 절까지 한 절씩 교독합니다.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주어 차지하게 하시는 땅, 곧 네 소유가 된 기업의 땅에서 조상이 정한 네 이웃의 경계표를 옮기지 말지니라.
사람의 모든 악에 관하여 또한 모든 죄에 관하여는 한 증인으로만 정할 것이 아니요 두 증인의 입으로나 또는 세 증인의 입으로 그 사건을 확정할 것이며
만일 위증하는 자가 있어 어떤 사람이 악을 행하였다 말하면
그 문제라는 쌍방이 같이 하나님 앞에 나아가 그 당시의 제사장과 재판장 앞에 설 것이요.
재판장은 자세히 조사하여 그 증인이 거짓 증거하여 그 형제를 거짓으로 모함한 것이 판명되면
그가 그의 형제에게 행하려고 꾀하는 대로 그에게 행하여 너희 중에서 악을 제하라.
그리하면 그 남은 자들이 듣고 두려워하여 다시는 그런 악을 너희 중에서 행하지 아니하리라.
네 눈이
긍휼히 여기지 말라. 생명에는 생명으로, 눈에는 눈으로, 이에는 이로, 손에는 손으로, 발에는 발로이니라. 아멘.
십사 절의 말씀을 보면 조상이 정한 내 이웃의 경계표를 옮기지 말라라는 말씀이 있는데, 이것은 자기 경계 이상의 것을 넘보지 말라라는 뜻으로서 무릇 사람이 자기 분수를 지킬 줄 알아야 함을 교훈해주기도 합니다. 성경에는 자기 분수에 지나는 행위로 말미암아 징계를 받거나 멸망에 처해진 그런 자들의 실례들이 많이 나옵니다. 먼저 사탄은 처음에는 지극히 아름다운 천사였으나 피조물된 자기 본분을 잊고 하나님의 보좌를 엿보다가 결국에는 하늘에서 쫓겨나고 영원한 심판에 처해지게 되었습니다. 또 인류의 첫 조상인 아담도 동일한 의도하에 선악과를 따먹다가 돌이킬 수 없는 죄의 굴레를 뒤집어 쓰게 되었습니다. 또 이스라엘의 초대왕 사울도 정도를 넘는 그런 행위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진노를 샀고 그 결과 왕의 직분을 빼앗기는 불행에 처해져야 했습니다. 이러한 실례는 오늘날 물질과 돈에 눈이 어두워서 자기 분수를 잊기 쉬운 사람들에게 큰 경종이 된다 할 수 있겠습니다. 본문에서처럼 자기 소유에 만족하지 못하고 토지의 경계를 몰래 옮겨 놓아서 다른 사람의 토지 일부를 취하는 행위도 자기 분수를 잊은 망령된 행위인 겁니다. 하나님은 이러한 자들을 결코 용납하지 않습니다. 웨스트민스터 소요리문답 팔십 번을 보면 제십 계명인 내 이웃의 소유를 탐내지 말라라고 하는 말씀과 관련하여서 이르기를 제십 계명에 명하는 것은 우리 처지를 만족히 여기며 이웃과 그 있는 모든 것에 대해 의롭고 사랑하는 마음을 품으라는 것이다. 이렇게 기술을 하고 있습니다. 즉, 자기 분수에 지나는 행위는 제십 계명을 어기는 것이고 이웃사랑의 태도가 아님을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자기 분수에 지나는 행위로 말미암아 망령된 자로 분류되는 일이 없도록 해야 됩니다. 자기 분수를 모르는 자는 교만함에 빠지기가 쉽습니다. 하나님은 특별히 교만한 자를 미워하시는데 그런 자들이 당할 심판은 혹독합니다. 따라서 우리는 분수에 지나는 행위를 삼가되 특별히 믿음의 정도를 넘는 것은 덕이 되지 않음을 명심하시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십사 절은 다른 사람의 토지에 대해 욕심, 토지에 대한 욕심에 사로잡힌 사람이 얼마나 치사한지를 엿보게 해줍니다. 여러분, 남의 경계표를 옮겨서 본주인이 눈치채지 못하게 취할 만한 땅의 너비가 얼마나 되겠습니까? 티나지 않게 옮기려고 한다면 그 옮겨봤자 얼마나 차이가 나겠습니까? 주인이 자기 땅에 무관심함으로 다행히 탄로가 나지 않는다 할지라도 불과 몇 미터를 넘지를 못할 겁니다. 그러나 동서고금을 막론하고 한치의 땅을 놓고도 서로 차지하려고 싸움을 벌이거나 송사를 거듭해온 것이 인간입니다. 그러나 그렇게 끌어모은 돈과 밥과 재물도 결국에는 영원하지를 못합니다. 오늘 밤에라도 하나님께서 부르시면 모두 놓고 가야 하는 것이 우리 인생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우리 성도들은 이 세상의 기업에 연연할 것이 아니라 영원한 천국의 기업을 차지하기 위해서 힘써야 합니다. 주님께서는 말씀하시기를 천국은 밭에 감추인 보화와 같은데 그것을 발견한 사람은 자기 모든 소유를 팔아서 그 밭을 산다 했습니다. 이 말씀은 천국이 귀하고 소중한 것이므로 그 가치를 인정하여 소유하기를 힘쓰라라는 말씀입니다. 사실 세상에서 천국과 비교할 만한 것은 아무것도 없습니다. 그러나 보통 사람들은 그 천국의 존재를 바로 인식하지 못하고 있기에 세상의 것들에 연연하여서 그것을 얻기 위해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고 밤낮으로 수고하고 애쓰는 겁니다. 하지만 그런 세상의 것들은 결코 영원하지 못하기에 인생의 수고는 결국 헛된 몸부림으로 끝나버리고 마는 겁니다. 이처럼 이 생을 위한 수고는 우리에게 어떤 영원한 것도 보장해주지 못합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지금 얻기 위해 힘쓰고 있는 수고하는 대상은 무엇입니까? 혹시 이 세상에 썩어질 것은 아닙니까? 만약에 그러하다면 그러한 길에서 속히 돌이키고 가장 귀한 것을 붙잡으시기 바랍니다. 이 세상의 것은 아무리 차지한들 정함이 없습니다. 본문에서와 같이 다른 사람의 것을 몰래 절취한들 그것이 영원히 내 소유가 될 수는 없습니다. 이러한 사실을 가슴 깊이 새기고 천국의 소망만을 굳게 붙잡으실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십육 절에서 이십일 절 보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송사를 벌임에 있어서 심리하여 본 후에 증인의 말이 위증이라는 사실이 드러나면 그 사람이 피고에게 하고자 했던 것과 똑같이 처결하도록 하여서 이스라엘에게서 그러한 악이 용납되지 말, 용납하지 말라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기에서 이스라엘 중에 한 사람이라도 억울한 일을 당하지 않도록 하기 위한 공의로우신 하나님의 단호한 의지가 잘 드러나고 있습니다. 물론 하나님은 범죄자에게라도 관대하시며 은혜를 베풀기를 원하십니다. 그러나 한 가지 분명한 것은 하나님은 그들의 죄에 대해서까지도 관대함과 은혜를 베풀어 주시지는 않는다라는 사실입니다. 오히려 그 죄에 대한 하나님의 태도는 단호하고 결코 용납하심이 없으므로 경우에 따라서 혹독한 심판으로 나타나기도 합니다. 죄인들을 향하여서도 은혜를 아끼시지 않으시지만 그 죄에 대해서만큼은 결코 용납하지 않으시는 하나님의 공의는 이스라엘 역사에서도 그대로 반영되어 나타납니다. 이스라엘은 하나님이 세상 만민들 중에서 특별히 선택하신 선민이었기에 하나님의 절대적 사랑의 대상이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이스라엘이 범죄에 빠지게 될지라도 그들을 결코 버리지 않으셨습니다. 이런 하나님의 긍휼은 사무엘 시대에 하나님을 버리고 왕을 구하였던 그 백성들에게 향하여서도 여호와께서는 너희로 자기 백성 삼으신 것을 기뻐하신 고로 그 크신 이름을 인하여 자기 백성을 버리지 아니하실 것이요 라는 말씀을 주셨던 것에서도 명확히 드러납니다. 그들은 하나님을 버리고 왕을 세우고자 하였는데 하나님은 자기 백성을 버리지 않으신다 말씀하여 주셨습니다. 그들은 하나님을 배반하려는 마음을 가졌지만 하나님은 여전히 그들을 사랑하시고 긍휼을 베풀어 주시기를 즐겨하셨던 것입니다. 이것은 이스라엘을 향한 하나님의 지극한 사랑을 엿볼 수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그처럼 이스라엘을 사랑, 이스라엘을 사랑하고 위해 주시지만 그들이 행하고 저지른 그 범죄에 대해서는 언제나 단호한 태도를 취하셨습니다. 즉 이스라엘의 범죄에 빠지게 될 때면 하나님은 언제든지 징계의 매를 드셨던 겁니다.
그 징계의 방법은 대개 이방 나라로부터 환난을 당하게 되는 것이었으나 뭐 자연재해라든지 질병을 통하여서 주어지기도 했습니다. 그리고 심한 경우에는 이방 나라의 나라를 잃고 포로로 잡혀가기까지도 하셨습니다. 이와 같이 하나님은 죄인들이라도 사랑하여 주시되 그 죄만큼은 단호하게 심판하심으로 척결하시는 공의로우신 분이십니다. 특별히 이는 주님의 십자가 사건에서 가장 뚜렷하게 나타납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위하여서 그리스도를 내어주신 것은 죄인을 사랑하시는 결과입니다. 반면 그리스도의 십자가에서 못 박혀 죽으신 것은, 그리스도가 그렇게 못 박혀 죽으신 것은 죄를 용납하시는, 죄를 용납하지 않으시는 하나님의 공의의 실현이었습니다. 결국 이러한 사실은 하나님과 올바른 관계를 유지하기 위해서는 먼저 내 안에 있는 모든 죄악을 척결하고 다시는 죄 가운데 거해서는 안 된다라는 사실을 일깨워줍니다. 진정 우리는 죄인을 사랑하시되 죄에 대해서는 단호하신 그 하나님의 성품을 바로 알아서 조그만 죄라도 가볍게 여기지 말고 죄로부터 자신을 지켜낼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주신 말씀을 통하여서 오늘부터 저희들이 새로운 마음가짐으로 새로운 결단으로 하루를 살아갈 수 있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이 시간 기도드리기를 원합니다. 자기 분수에 지나는 행위로 말미암아 망령된 자들로 분류되는 일들이 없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특별히 하나님이 교만한 자를 미워하심을 깨닫게 하여 주시옵소서. 저희들, 저희들에게 주어진 상황에 만족할 수 있게 하여 주시고 언제나 우리가 만족하며 살아갈 때에 우리 하나님께서 저희들을 기뻐하시고 저희를 통하여서 또한 놀라운 하나님의 역사를 써가실 것을 기대할 수 있는 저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오늘날 우리가 지금 얻기 위해 힘쓰고 있는 수고하는 대상이 무엇인지를 돌아보기를 원합니다. 혹시 이 세상에 썩어질 것에 연연하고 있지는 않은가를 돌아보기를 원합니다. 저희들 그런 길에서 속히 돌이키고 가장 귀한 것을 붙잡을 수 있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그리하여서 저희들 천국의 소망을 굳게 붙잡고 살아가는 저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이 시간 기도드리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은 죄인들이라도 사랑하여 주시되 그 죄만큼은 단호히 심판하시는, 척결하시는 공의로우신 분임을 말씀하여 주셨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저희들 이 사실을 기억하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과의 올바른 관계를 유지하기 위해서 먼저 내 안에 있는 모든 죄악의 요소들을 척결하게 하여 주시고 저희들 아버지 하나님의 성품을 바로 알아서 조그만 죄라도 가볍게 여기지 않고 죄로부터 저희들을 지켜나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저희 가정들과 함께하여 주시며 우리 가정들이 수많은 가정들 가운데에서도 죄악된 삶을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믿음의 가정으로서 하나님께서 택하신 가정으로서 저희들 아버지 하나님 그 모습으로 거룩한 가정들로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가정들로 살아갈 수 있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고 저희 가정들의 마음을 지켜주시고 저희 가정들의 모든 상황을 주님께서 함께하여 주셔서 믿음 안에 거하고 믿음 가운데 해결받고 믿음 가운데 하나님과 더 가까운 우리 가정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여러 가지 기도 제목들 가운데에서도 우리 하나님께서 함께하심을 믿고 끊임없이 기도하는, 기도로 하늘의 문을 열 수 있는 가정들 되게 하여 주시고 그 기도가 하늘에 상달되어서 하나님께 응답되어지는 놀라운 역사가 있게 하여 주옵소서. 필요를 채워 주시옵소서. 여러 가지 문제와 갈등과 상황 가운데에서도 이겨낼 수 있고 견뎌낼 수 있고 그 모든 것을 극복할 수 있는 은혜와 축복을 주님께서 허락하여 주셔서 날마다 날마다 하나님과 동행하며 살아가는 우리 가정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환우들을 위하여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영적으로 육적으로 연약함 가운데 있는 영혼들이 있습니다. 절망 가운데 있는 영혼들이 있습니다. 아픔 가운데 있는 영혼들이 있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함께하여 주셔서 주님께서 이들과 함께하여 주신 은혜 가운데에 주님께서 역사하여 주심으로 말미암아 영과 육이 깨끗이 치유되는 놀라운 역사가 있을 줄 믿습니다. 우리 아버지 하나님 함께하여 주옵소서. 주의 권능의 손으로 머리 끝부터 발끝까지 친히 안수하여 주시고 우리 거룩한 영의 역사로 말미암아 온전히 치유되고 회복이 되는 놀라운 역사를 경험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하나님은 결코 연약함에 머무는 것을 원치 않으시는 줄 믿습니다. 이 연약함을 통하여서 저희들 더욱더 강건하여지고 더욱더 아버지 하나님 준비된 영혼들로 거듭나게 하여 주셔서 이를 통하여서 하나님의 분명한 뜻이 우리들을 통하여서 이루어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교회를 위하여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이 교회 가운데 함께하여 주시고 한 영혼 한 영혼이 이 교회를 통하여서 구원받는 놀라운 역사가 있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 교회가 더 한 영혼 한 영혼을 전도하는 일에 힘쓰는 교회가 되게 하여 주시고, 그것이 교회의 본질이고 하나님께서 이 교회를 향한 뜻임을 기억하게 하여 주셔서 비록 우리가 많이 힘들고 어려운 가운데에 형편 가운데 있다 할지라도 그런 보여지는 것들만 바라보지 아니하고 하나님께서 함께 하실 것을 기대하면서 끝까지 충성되이 복음을 전하는 데 앞장서는 우리 교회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를 위하여서 우리 성도들 아버지 하나님 영과 육이 준비되어지게 하여 주옵소서. 다시금 결단할 수 있는 은혜를 내려 주옵소서. 하나님께서 사용하실 준비된 영혼들로 더욱더 더욱더 거듭나게 하여 주옵소서. 그동안 침체되었던 신앙이 뜨거운 성령의 역사로 아버지 하나님 회복이 되는 은혜가 있게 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이 교회를 드나드는 영혼들마다 그런 뜨거운 성령의 체험의 역사가 있게 하여 주시고, 치유와 회복을 통하여서 살아계시는 하나님을 경험하는 그런 하나님을 만나는 장이 우리 교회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이시여, 이 교회가 여러 가지 문제와 상황 가운데 처해 있음을 고백하며 기도를 드립니다. 아버지 하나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그 중에는 우리가 감당할 수 없는, 때로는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어떻게 해볼 수도 없는 여러 가지 문제들도 있음을 고백을 합니다. 우리 주님께서 함께하여 주셔서 이 교회가 처해 있는 모든 상황과 문제들 가운데에 우리 하나님 간섭하여 주시고 친히 해결하여 주셔서 오직 우리는 하나님을 전하고 주의 사랑을 전하는 데에만 집중하며 나아갈 수 있도록 은혜를 내려 주옵소서. 이 교회가 주님의 귀한 일을 감당하고자 할 때에 여러 가지 문제들과 발목을 잡는 일들, 그 모든 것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다 떠나가게 하여 주시고, 주의 일을 감당하고자 할 때에 그 영적인 대로가 활짝 열려져 있는 우리 교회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기도드리기를 원합니다. 저희가 받은 은혜와 사랑을 마음껏 섬김의 삶으로 실천하게 하여 주옵소서. 소외된 이웃들의 고통을 싸매어주고 필요를 채워주며 선한 영향력을 끼치는 사랑과 섬김의 공동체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 시간 여러 가지 기도 제목들 들고 나온 교우들이 있습니다. 부르짖며 기도할 때에 모두가 다 응답받고 돌아가는 역사에게 허락하여 주시고, 오늘도 주신 말씀 이어가면서 승리의 삶을 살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우리의 죄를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